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총 네 절이라 제가 먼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를 위하신다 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로마서 그 팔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하나님 안에 살아감으로 인해 우리에게 발생하는 유익이 무엇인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면 삼십일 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삼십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서셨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장 많은 말씀 중에서 우리가 제일 주목해서 봐야 할 한 가지 단어 무엇이냐? 바로 이 우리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세상의 주인이시자 못 이룰 일이 없으신 전지전능한 그 하나님이요, 누구의 편에 서시느냐에 따라서 그 존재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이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이 누구의 편에 서 주시는가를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 이 세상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고 나 자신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어도 그 모든 것보다 위대하시고 그 모든 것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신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서실 때 우리는 내가 아무런 능력이 없어도 모든 것 가운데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요.
반대로 내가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많은 도움을 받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 있다면 나는 필연적으로 패배를 경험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 있죠? 과연 하나님이 편에 서주신 우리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가 앞서 함께 나눈 로마서의 모든 말씀을 통해 이 우리가 누군지를 충분히 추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선 로마서 말씀에 근거하면요, 하나님에 의해서 의롭다 칭하심을 받은 자들이 곧 하나님 편에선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자 나의 구원자로서 믿으며 살아갈 때에야만 하나님의 의롭다는 칭함을 얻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의롭다 칭함을 얻을 수가 없고요. 하나님의 의롭다는 칭함이 없이는 하나님의 편에선 우리가 될 수 없고요. 하나님의 편에선 우리가 될 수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매일매일 패배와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밖에 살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 다음 성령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통해, 그 성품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며 살아가는 이러한 삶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 우리들, 그리고 하나님이 의롭다 칭하심을 얻은 자들이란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지금 이 순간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우리에 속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성도님들의 편에 서 주심으로 인해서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절대적인 권세를 얻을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이 삼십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어진 삼십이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의 편에 서 주신 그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진 분이신지를 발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온전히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창조한 다음 내가 이것을 창조했으니 내 임무를 다했어라고 생각하며 그 모든 것들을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기가 창조한 모든 것에 누구보다도 큰 사랑과 애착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 속 수많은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자신의 뜻대로 자기를 믿으며 살아가는 자들뿐 아니라 자신을 알지 못하는 자들, 자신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미워하는 그 모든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그분 자신이시자 하나님의 가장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내려 보내주셨을 뿐 아니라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아왔던, 그 사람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하나만을 하나님 앞에 보였을 때 하나님이 그들 모두를 사랑으로 품으시며 그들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랍고도 완전한 삶으로 인도하시려는 이 사랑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의롭다 칭하심을 얻은 자들은요, 단순히 하나님의 칭함만 얻는 것이 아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의롭다는 칭함만을 얻을 뿐 아니라 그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리스도가 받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의롭다 칭함을 받은 그 모든 사람들이 같이 받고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무엇을 봐야 하냐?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나님께 가장 먼저 무엇을 받으셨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삼 년 반 공생애를 온전히 살아가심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받은 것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세례 요한에 의해서 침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비둘기와 같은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임하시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모든 사명을 온전히 성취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받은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이 땅 가운데에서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룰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성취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인간의 성품으로는 완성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과 사랑을 온전히 보이는 모습을 완성하심으로 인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성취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셨고요. 그 사명의 성취와 동시에 이 땅에 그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가장 높은 영광을 얻을 수 있게 되셨고 하늘로 승천하심으로 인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는 영생과 평강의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주어졌더라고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자 나의 구원자로 시인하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살아감으로 인해 하나님의 편에 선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 어떤 것을 통해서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영광을 얻을 수도 없고요. 내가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사명을 나는 성취할 수가 없고요. 세상 가운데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한들 그 가운데서 나는 참된 평강과 참된 영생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고 그리스도가 받은 것과 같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우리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모든 좋은 것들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이 누릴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유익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은요, 이 세상 누구의 판단을 받지 않는 온전하고도 자유로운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법과 기준이 세워진 장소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기 이전까지 공중 권세를 잡은 사탄의 법과 기준이 세워진 장소가 바로 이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온전한 법을 따라 살아가려는 우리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성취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드러내고자 하시는 거룩과 사랑의 삶을 추구하는 우리들은요, 필연적으로 이 죄악과 사망의 법에 얽매이고 있는 세상 속에서 부딪힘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 세상 가운데에서 수많은 고통과 핍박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들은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법을 따라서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추구하며 살아가려 하는 것이 아닌, 이 세상의 법이 어찌되었든 하나님의 법을 따라 하나님이 인도하신 삶의 방향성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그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으며 온 세상 사람들에게 죄인이라는 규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이 우리를 죄인이라고 규정해도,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의롭다 칭하셨을 그 경우 이 세상의 어떠한 판단도, 이 세상의 어떠한 손가락질도 절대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의로움을 훼방할 수도 무너뜨릴 수 없게 된다라는 것. 하나님의 의롭다 하시는 그 인정한 가운데에서 우린 이 세상 누구보다 완전하고 자유로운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롭다 칭하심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고요. 의롭다 칭함을 얻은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같은 자로 변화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죄인 취급한다 하더라도 이 세상 누구보다 가장 높은 능력과 가장 높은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판단을, 이 세상의 모든 정죄를 온전히 막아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가운데에서 누구보다 완전하고 누구보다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세상의 방법으로는 세상 속에서 온전한 승리를 거둘 수가 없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모든 좋은 것들을 온전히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나 자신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닌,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우리로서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하신 능력을 가지고 모든 일을 행하며, 나의 뜻과 계획대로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나의 삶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즉 하나님 가운데에서 하나님 편에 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때에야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손가락질과 세상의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 이제는 하나님 가운데에서 완전하고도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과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이 땅 가운데에서 행복한 삶, 자유로운 삶, 완전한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닌, 내 기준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가운데 최우선으로 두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이 세상 모든 것 가운데에서 온전한 승리를 거둘 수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권력자의 편이 아닌, 재물의 편이 아닌, 이 세상의 편이 아닌, 나 자신의 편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